어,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말씀은 제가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말씀입니다. 아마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아, 왜 하필이면 이 말씀일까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가 보통 성탄절 말씀을 전하게 되면 뭐 천사들이 나타났던 이야기, 아니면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이야기를 우리가 먼저 떠올리긴 함, 떠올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성탄절 하면 바로 오늘의 본문이 그 의미를 가장 잘 나타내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를 가든지 청소년부에서 처음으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면 꼭 이 본문을 가지고 영화 설교를 했습니다. 이 본문과 영화의 내용과 함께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오신 이유를 함께 기쁨으로 나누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언젠가 어른들과도 이 말씀을 좀 한번 나눠야겠다 생각했는데 오늘 성탄절 특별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번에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주 오래전에 나온 영화 중에 어, If Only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이올린을 전공하는 사랑스러운 사만다와 자신의 일에만 몰두하는 성공한 젊은 비즈니스맨 이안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입니다. 둘은 서로를 사랑하지만 사만다는 일만 생각하고 자기 자신은 뒷전인 이안의 모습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또 이안은 자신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사만다가 답답하기만 합니다. 오늘은 이안의 투자 설명회와 사만다의 졸업 연주회 날입니다. 두 사람 모두에게 중요한 하루입니다. 그래서 사만다는 이안을 위해 선물과 아침 식사를 준비하지만 오늘이 그녀의 졸업 연주회라는 날인 것조차 잊고 있던 이안을 보면서 사만다는 서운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둘은 함께 출근했지만 이안과 길을 걷다가 행인이 사만다에게 음료수를 쏟아붓기도 하고 이안의 시계는 깨지기도 합니다. 옷에 쏟은 커피 때문에 집으로 돌아온 사만다는 이안이 중요한 파일을 두고 갔음을 알고 급하게 설명회 장소로 달려갑니다. 하지만 그 파일은 단순한 복사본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그녀의 출현으로 설명회를 망쳤다고 생각한 이안은 사만다의 전화조차 받지 않았습니다. 겨우 마음을 추스리고 그래도 이안은 사만다의 졸업 연주회를 함께 보고 또 식사를 했지만 그동안 쌓인 감정 때문에 심하게 말다툼을 하고 사만다는 레스토랑에서 뛰쳐나와 혼자를 택시, 혼자 택시를 타고 갑니다. 이안은 뒤늦게 쫓아가 보지만 사만다는 이안이 보는 앞에서 그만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안은 상심한 채 돌아와 자신을 위해 작사 작곡한 노래를 발견하고 사만다의 일기를 끌어안은 채 잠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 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신의 곁에는 그녀가 있었고 그녀가 떠나간 어제가 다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이안은 어제의 일들이 단순한 꿈이길 바라며 그녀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하지만 어제와 같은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보면서 그는 정해진 운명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안에게 다시 주어진 사만다와의 시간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이안은 마지막으로 그녀에게 자신의 모든 사랑을 담은 최고의 하루를 선물하기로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 성도님들께 이안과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이 단 하루밖에 남지 않았다면 성도님들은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사람들은 살아가는 동안 참 많은 것을 하고 싶어 합니다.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싶고 또 좋은 사람도 만나고 싶고 좋은 집, 좋은 차도 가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지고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에게 단 하루의 시간만 남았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것입니다. 그래도 정말 우리에게 정말 단 하루만 남는다면 아마도 값비싼 선물이나 이벤트보다는 사랑하는 사람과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마지막으로 보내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요즘 시국도 시국이지만 점점 성탄절의 분위기를 느끼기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뭐 제가 어릴 적만 해도 길거리에 크리스마스 캐롤이 넘쳐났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이유로 조용합니다. 그런데 또 문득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예수님의 나심을 기억하며 즐거워하고 노래도 부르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천 년 전의 그날은 지금보다 더 적막하고 더 조용한 가운데 작은 곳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란스러운 크리스마스에서 벗어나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가장 힘들었던 시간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에게 모욕당하고 뺨 맞을 때, 조롱당했을 때, 아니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던 그 순간? 물론 그때도 너무나 힘들고 아프셨겠지만 아마도 예수님께 가장 힘드셨던 시간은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신 바로 그 순간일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어, 제가 상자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여기에 작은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여기 있는 제가 지금 보이는 이 작은 상자에 들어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쉬운 일일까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다는 것은 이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어디에 계셨습니까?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천사들의 찬송을 받으며 이 세상을 통치하던 왕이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영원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하나님이 유한한 이 땅에 시간 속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것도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일 뿐만 아니라 가장 모욕적인 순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이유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여기 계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다시 영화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프 온리의 영화 주인공 이안은 마지막으로 사만다에게 최고의 하루를 선물하기로 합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졸업 무대 마지막에 사만다가 작사 작곡한 곡을 연주하고 직접 부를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것은 자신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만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었고 사만다에게 할 수 있, 사만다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안이 사만다에게 주고 싶었던 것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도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은 돈이 많고 힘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힘이 없고 병들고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 예수님은 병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 곁에 머무르시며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고자 한 것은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ready?
You sure we don't move?
Pouring rain, silly. Here we go. What?
I love you.
Oh, I love you too.
I want to tell you why I love you.
It's, it's raining. You know that, right?
I have to tell you this, and you need to hear it. I loved you since I met you, but I wouldn't allow myself to truly feel it until today. I was always thinking ahead, making decisions out of fear. Today, because of you, what I learned from you, every choice I made was different, and my life has completely changed. And I've learned that if you do that, then you're living your life fully. It doesn't matter if you have five minutes or fifty years. Samantha, if not for today, if not for you, I would never have known love at all. So thank you for being the person who taught me to love and to be loved.
I don't know what to say.
You don't have to say anything. I just wanted to tell you.
Thank you. Go home. Are you coming?
Of course.
Ludgate Square, please.
Yes, ma'am.
We haven't got much time. Anything's possible.
I'm so sorry. I can't believe he's gone. I mean, why am I here and he isn't? Some things are just out of our control, sweetie. Ian, he had a, a premonition or a dream or whatever. He knew. And he kept trying to tell me, but I didn't believe him. Right before we got into the cab, he told me about how I taught him to love. Loving him was so easy for me. He just wanted to say everything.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당신은 이미 죽을 것을 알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생명을 던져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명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 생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예수님께서 남기고 가신 사랑을 발견하길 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하고 병든 자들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눈을 돌려야 합니다. 주님이 함께하고 싶으셨던 사람들, 지금도 함께하는 그들과 이제는 우리가 함께해야 될 것입니다. 올겨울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함께하고자 하셨던 그들과 함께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사랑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 주님의 깊은 사랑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위하여 하늘의 모든 것을 버리셨고 우리를 사랑하기 위하여 마지막 생명까지 주신 주님, 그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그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또 사랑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쁨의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 사랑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듯이 우리도 사랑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랑받는 자로서 사랑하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